자, 안녕하십니까, 그 녀석입니다. 제가 예전에 K5 한국 제식권총 장난감 K5를 분해 조립하는 영상이 있었는데, 이번엔 독일 제식권총 P38을 토이스타에서 만든 P38을 한번 분해 조립을 해보려고 합니다. 일단은 탄창 제거.
I love my Homer face, yeah, that's what I said.
와, 엄청 길어요. 엄청 길게 박혀있네요. 일단 이게 연결이 돼 있어서 지금은 분리를 못하는 모양. 두 번째, 총몸 쪽에 있는 나사를 분리했고요. 근데 제가 삘이 왔어요. 이거 분해하면 제가 재조립 못할 것 같은데. 이렇게 손바닥 마찰면 증가 판 분리해냈고요. 판을 분리하니까 탄창을 결합시킬 때 고정핀 같은 게 빠져나왔어요. 이렇게 연결이 돼 있는 모양을 볼 수 있습니다. 여기 보시면 어떻게 설계가 됐는지 조금 볼 수 있는 단면을 볼 수 있습니다. 격발장치를 고정시키는 고정핀을 좀 제거하고요. 그리고 이렇게 반대쪽도 분리가 되네요. 반대쪽도 꺼내놨습니다. 진짜 디테일하게 만들었다. 발사해서 여기 총열 부분이랑 연결시켜주는 연결핀 같은 거를 제거했고요. 그 다음에 총몸을 유지시켜주는 이 총몸 연결 고정핀도 제거해주고요. 와, 이건 진짜 K5랑 좀 다른 매력이 있네요. 분해하면서 더 매력을 느끼는 것 같아요. 다 쇠예요, 쇠. 소리 들리시죠? 쇠예요, 쇠. 이거를 소장한다고 치면 P38을 소장하는 게 더 괜찮겠는데요? 굉장히 놀랍네요, 퀄리티가. 그리고 총열 부분이 이렇게 분해가 됩니다. 총열 부분을 분해했고요. 이제 여기 보시면 이제 총몸이 남았는데 뒤쪽이 좀 더 재밌네요. 이쪽을 보시면 내관과 비슷한 형태로 툭 튀어나온 부분이 있습니다. 진짜 총은 여기에 내관공이라고 해야 되나요? 내관을 치는 조금 튀어나오는 쇠 튀어나온 걸로 제가 알고 있는데 여기는 여기가 있네요. 그리고 여기 보시면 방아쇠는 이미 역할을 잃은 지 오래거든요. 근데 이거는 살아있어요. 그러면 이거를 잡아당기게 되면 격발이 되죠. 오, 이거 진짜 참 잘 만들었네요. 이거는 진짜 소장품으로 갖고 있으면 되겠다. 다 분해해가지고 액자 형식으로 이렇게 전시해도 꽤 볼만할 것 같아요. 총열 감싸는 감싸개를 한번 풀어보죠.
감싸개를 풀어봤는데 이런 형식이 나왔고요. 격발 시스템이 이렇게 돼 있습니다. 들어가죠, 들어가죠. 여기 보시면 스프링이 굉장히 두꺼운 걸 볼 수 있는데 K5랑 비교해봐도 참 좋은 영상이 될 것 같습니다. 이번 영상은 P38이 조금 세다는 느낌을 좀 많이 받았었는데 주 스프링 외에도 이렇게 한 개, 두 개가 더 달려 있어요. 그리고 쇠보면 굉장히 매끈매끈하게 잘 돼 있는데 이거는 코팅을 했는지 잘 모르겠지만 옛날로 치면 기름칠까지 이렇게 재현해둔 느낌이 드네요. 쇠가 진짜 취향 저격이네요. 진짜 예뻐요. 그리고 이렇게 스프링을 두 개 분리가 가능합니다. 더 분해하면 이런 형식이 될 것 같습니다. 이렇게 여기서 더 분해하면 제가 조립을 할 수 있을지 모르겠어요. 그래도 이까지 온 거 남자는 꼬 아닙니까? 한번 가봅시다. 간지 쩔어줍니다. 간지 쩔어줘. 아, 이거 보세요. 와, 이거 작동 원리를 제대로 알 수 있네요. 이렇게 잡아당기면 여기 안에 있는 스프링, 여러분들은 잘 안 보이시는데 이 안쪽에 스프링이 더 있어요. 그래서 이게 격발이 됩니다. 와, 이거 안에 스프링이 더 있고 더 가지고 놀면 이게 빠지겠네요. 이게 방아쇠인데 방아쇠도 당연히 셉니다. 진짜 멋있어요. 자, 어디 한번 다시 결합을 해볼까요? 자, 전체적인 총몸 상태는 이런 형식이고 안에 길 같은 게 보이실 건데 이 길 하나하나가 아마 총알 가는 길일 거예요. 총알 길 같은데 참 잘 만들었네요. 아까 전과 동일하게 홈에 맞춰서 결합을 시킨 다음에 두 가지 보시면 자그마한 홈이 있습니다. 홈과 여기 내간공이를 연결을 시키는 것 같습니다. 총몸과 총열 덮개를 연결시킨 형태고요. 그리고 이 상태에서 총열을 유지시킨 상태에서 연결시켜주는 핀을 고정시킵니다. 이거를 애초에 먼저 고정을 시켜놔야 되네요. 이게 방아쇠랑 그 장전 몸치랑 연결이 되는 부분입니다.
탄창을 고정시키는 고정핀도 연결시켜 놓습니다. 그 다음 마지막 작업, 다같이 연결하는 작업을 합시다. 이렇게 둘 다 세게 닫으면 뚝뚝 하는 소리랑 함께 연결이 됩니다. 허리춤을 찰 수 있게 툭 튀어나온 이 갈고리 부분, 이쪽 부분에서 가장 긴 나사를 집어넣고요. 그 다음 마지막으로 하나 남은 이 나사는 총열 뭉치를 조금 더 단단하게 연결시켜주는 부분에 연결을 시킵니다. 이렇게 됐을 때 총열을 고정시키는 고정핀도 연결되어 있고, 그 다음에 이쪽에 보면 이 마찰 손잡이 부분 이쪽도 연결이 되어 있고, 이렇게 연결이 돼 있는 전체적으로 양쪽 면을 고정시키는 고정핀이 된 겁니다. 이거는 총몸을 좀 더 단단하게 고정시키는 고정핀, 그 다음에 안전걸쇠, 그 다음에 장전, 그 다음에 발사. 이로써 P38을 다시 분해 결합을 해봤는데 상당히 재밌는 결과가 나온 것 같습니다. 자, 안쪽이 전부 다 연결 핀 같은 게 전부 다 쇠고, 그 다음 안쪽이 스프링이 3개 들어가 있다는 점, 그 다음에 P38의 독특한 탄창 걸쇠, 이런 부분을 좀 자세하게 본 것 같습니다. 만 얼마 주고 산 총치고는 정말 퀄리티가 높고 안에 재료도 굉장히 괜찮은 제품인 것 같습니다. 토이스타 P38, 여러분들 소장하고 싶으면 이 소장 가치로도 의미가 있으니까 한번 소장해 보시길 바랍니다. 자, 이때까지 그녀석 유튜브였고요. 밑에 보시면 구독과 좋아요 있으니까 구독과 좋아요는 사랑이신 거 아시죠? 자, 다음 만날 때까지 adiós!